원하는 삶을 살고 싶나요? 여러분들이 매번 꿈꾸던 삶, 커리어우먼, 부자되기, 인플루언서, 좋은 대학, 목표를 다 이룰 수 있는 방법은 입니다. 아니 진짜 목표가 이루어진다고? 이 방법으로 목표를 전부 다 이루었는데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원하고 꿈꾸는 삶을 살 겁니다. 이리와 만나는 1대1 이벤트까지. 원하는 삶 살고 싶지 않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녕녕 이리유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꿈꿨던 미래를 행동으로 하는 방법, 즉 목표를 이루는 방법에 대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이번에 올린 진짜 인생 바뀌는 법에 대해서 엄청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비전보드를 만들었는데 그 다음부터 모르겠다. 그 목표를 진짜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좀 알고 싶다. 언니 어떻게 매사에 그렇게 열정이 넘치는지, 도대체 어떻게 목표를 이룰 거야? 응? 얘기해봐.
이런 공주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댓글을 맨날 봐요 제가.
그럼 목표를 이루는 방법에 대해서 가져와야겠다. 그냥 다 가져가 얘들아.
다 가져가가지고 너네가 이루고 싶은 거 다 이뤄. 난 그걸 바래.
이 방법은 실제로 제가 하는 방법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비전보드 이전에 꾸준히 해오던 방법인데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비전보드는 만들었을 거고 만들지 않았더라도 올해의 목표는 확실하게 있는 분들일 겁니다. 올해 목표를 아직 세우지 못했다면 이 영상 보고 비전보드 세우는 방법 또는 내가 올해 어떤 목표를 가질 건지 그런 생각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작년 2025년도에 제가 인생에서 가장 큰 성장과 많은 변화가 있었던 한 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목표한 바들을 전부 다 이루고 심지어 2배 성장에 달하는 모든 일들을 이룰 수 있었던 방법은 12주 프로젝트입니다.
12주 프로젝트? 언니 그게 뭐야? 뭐 12주가 뭔데?
생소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제가 책에서 봤던 내용을 토대로 하고 있는 방법인데요. 1년은 12개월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1년을 12개월로 뒀을 때는 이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12개월이라는 기간이 너무나도 길게 느껴져서 중요한 일들을 뒤로 미루게 되는 습관을 가지는데요.
아직 시간 많아.
바로 그걸 방지하는 시스템이 12주 프로젝트입니다. 12주 프로젝트란 12주를 1년의 단위로 재정의를 해서 우리에게는 일주일이 1개월의 시간과 동등한 입장인 겁니다. 남들이 봤을 때 12주는 3개월이겠지만 우리에게 12주는 1년과 같은 성과를 내야 하는 기간입니다. 12주 프로젝트로 살게 되면 내가 해야 할 일들이 점점 뚜렷해지고 미루는 습관보다는 이 12주를 어떻게 하면 잘 활용해서 1년처럼 빡세게 움직일 수 있는지와 같은 우리의 잠재되어 있던 긴급성을 올리고 꽉 차게 그리고 알차게 보내는 방법인 거죠. 남들이 탱자 탱자 놀면서 1년을 그냥 버리고 미루면서 살 때 우리는 12주 총 4개로 나눠서 4년을 성장한 것과 같은 목표를 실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우리에게 주어진 1년, 즉 12주를 어떻게 계획하고 실행할 것이냐 바로 보러 가보시죠. 첫 번째 목표 설정인데요. 12주를 1년 단위로 볼 거기 때문에 목표를 많이 잡지 않아도 되고 1개에서 2개, 3개 정도의 목표를 딱 정해주시면 되는데요. 올해 카테고리를 총 5가지라고 했을 때 자기개발, 커리어, 건강, 인간관계, 행복 이렇게 5가지 카테고리로 나눴을 때 자기개발에서 목표를 3가지로 삼지 않고 자기개발에서 하나, 커리어에서 하나, 건강에서 하나, 카테고리 5개 중에서 3가지를 고르고 3가지에서 1가지의 목표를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로 예를 든다면 첫 번째 자기개발. 제가 실제로 올해 상반기에 책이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책 완성하고 출간하기를 목표로 삼겠습니다. 그리고 커리어에서 하나, 유튜브를 꾸준히 업로드하면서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정보를 어떻게 보여줄지 아이디어 생각하기. 건강에서 하나를 잡아줍니다. 아침 챙겨 먹기 또는 일주일에 2번 정도 운동을 하기. 만약 내가 직장인이다, 자기개발의 목표를 했을 때 도전해보고 싶었던 분야가 있다면 그런 분야를 배워보기. 영어, 중국어, 일본어, 외국어 배워보기도 괜찮고 커피나 베이커리에 관심이 많다, 미술을 해보고 싶었고 악기를 하나 다루고 싶었고 연기 학원을 한번 다니고 싶고 댄스 학원을 다니고 싶다와 같은 도전해보지 못했던 분야를 배워주셔도 됩니다. 커리어에서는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에서 팀장을 달아본다든지 승급과 직급을 위로 올라가는 것을 목표로 해주셔도 되고 나는 새로운 회사에 들어가고 싶다, 이직하기와 같은 부분들을 목표로 삼아주셔도 됩니다. 건강이라고 했을 때 건강을 위해 살 3kg만 빼보기, 일주일에 운동 3번 정도 하기, 대학생이다, 자기개발에서 외부 활동 또는 자격증, 교환학생, 유학 등등을 준비하는 단계로 잡아주셔도 됩니다. 커리어에서는 이번 학기에서 나는 all A를 맞겠다, 전공 과목만큼은 all A 또는 4.2점만 넘게 하겠다 목표를 잡아주셔도 되고요. 행복이다, 꼭 여행 2곳을 갈 거다, 내가 고등학생이다, 원하는 대학에 진학하기 위해 준비해야 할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 하나의 목표로 설정을 해주셔도 되고요. 12주 프로젝트인 것만큼 3개월 뒤에 내가 중요한 시험, 중간고사나 기말고사가 있다, 그걸 목표로 해두셔도 됩니다. 각자 본인마다 상황이나 환경 이러한 것들에 따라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12주 프로젝트는 우리에게는 1년이지만 총 3개월입니다. 3개월 뒤에 이걸 꼭 이루어서 준비를 해보겠다와 같은 기간에 맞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3단계로 쪼개기입니다. 12주를 3개로 해서 나눠줄 건데요. 1주차에서 4주차는 세팅기, 환경과 루틴을 만들기입니다. 즉, 설정한 그 목표와 친해지는 시간인 거죠.
카테고리별로 그 목표에 달하기 위한 작은 목표들을 세워주시면 되는데요. 어떻게 보면 할 수 있는 환경과 루틴을 마련하는 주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취업 성공하기이다. 나와 잘 맞을 것 같은, 내가 이 회사에 들어가면 이런 업무를 하면서 내가 행복할 것 같다. 가고자 하는 회사를 찾거나 그런 회사를 찾았다면 각종 기사들을 알아보고 찾는 것, 그리고 취업에 성공한 사람들의 성공 사례나 또는 그분들이 만든 좋은 포트폴리오들을 모아서 내가 진짜 작성할 때 나한테 적용을 해주시는 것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런 식으로 12주 프로젝트의 목표와 친해지는 시간을 가져주시는 건데요. 내가 직장인인데 새로운 걸 배우려고 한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카테고리들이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니에요. 외국어를 배우기, 취미생활 한번 배워보기, 커피나 베이커리 또는 도자기나 미술, 스킨스쿠버 또는 콘텐츠 만들어보기, 유튜버로 데뷔해보기, 그것들을 준비할 수 있는 학원을 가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고, 인터넷 강의, 유튜브를 검색하면 수많은 정보들이 나오잖아요. 그러한 것들을 따라해 주셔도 되고, 스터디나 이런 모임 등을 활용해서 내가 원하는 목표를 좀 잘할 수 있는 방법들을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학생들이라면 내가 유난히 부족했던 과목들을 체크해주는 시간, 그 과목을 어떻게 어떠한 성적으로 올릴 건지와 같은 목표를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나는 예체능을 꿈꿔서 미대를 진학을 하고 싶다, 음대를 진학하고 싶다, 나는 체대를 진학하고 싶다. 학원을 다녀도 좋고 늦지 않았으니까 시작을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저도 고등학교 2학년 겨울방학 때부터 미대를 준비했기 때문에 이거는 내가 하면 안 되겠지와 같은 마음을 그만하셔도 됩니다. 이번 12주 프로젝트 그리고 올해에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삶을 살아야 하잖아요. 포기하지 말고 미루지 말고 진짜 이번에는 해보겠다 의지와 다짐을 다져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5주에서 8주는 성장기 주차입니다. 첫 번째 주차에서 무엇이든 시작을 했을 겁니다. 이제부터는 그 목표들을 실행하는 단계, 즉 반복하는 행동을 통해서 실력을 늘리고 성과를 늘리는 단계인데요. 이직을 하는 게 목표라면 나와 잘 맞는 회사 찾았을 거고, 공고 확인했을 거고, 포트폴리오 좋은 자료들 찾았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뭘 해야 하냐? 포트폴리오, 면접 자료, 이 회사와 정말 적합한 사람이다. 이러한 활동들을 했고 이러한 포트폴리오가 있다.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이 회사에게 매력적으로 보일 것인가? 또는 학생이라면 내가 이 대학교에 어떻게 하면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는 건지와 같은 자료들을 만들어주시면 되는데요. 정말 잘 만든 포트폴리오들 너무 많잖아요. 여러분들이 좋은 부분들을 착안을 해서 내 걸로 만드는 시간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자기 개발에서 배워보고 싶은 걸 시도를 해서 학원을 다녔다면 이제는 여러분들 배우고 있는 이 부분에서 아주 작은 하나의 목표를 만들어서 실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왜냐? 1주차에 4주차에 영어를 시작했고 이미 공부를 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에 더 나아가서 한번 원어민과 술술 대화가 될 수 있는 회화 실력까지 끌어올리고 싶다. 더 작은 목표, 또는 내가 이룰 수 있는 목표들을 야금야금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9주차에서 12주차 결과기의 주차인데요. 즉 성과물을 측정하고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여태까지 세팅기와 성장기를 통해서 능력치를 쌓았다면 이번 결과기에서는 목표까지 얼만큼 도달했는지 또는 도달하기에 조금 뭔가가 부족하다, 그러한 것들을 채워주는 시간입니다. 예를 들어 취업을 하는 공주다. 내가 포트폴리오는 기가 막히게 준비를 했는데 그 다음에 면접을 어떻게 연습을 할 건지 또는 성공한 사람들의 자료들을 찾아보고 빈틈이 있는 부분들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대학생 공주다. 외부 활동들을 잘 마쳤는지 또는 이 외부 활동에 대해 수료증이나 자격증 어떤 것들이 부족하지는 않은지들을 확인을 해서 다음 12주차 프로젝트의 목표를 정리해주셔도 됩니다. 세 번째, 목표, 행동, 체크입니다. 12주차 목표를 세 가지 카테고리, 총 세 가지 목표로 잡았다면 한 가지의 목표를 위해 두 가지의 행동을 세팅을 해주고 그 두 가지 행동을 언제 할 것인지와 같은 1, 2, 3 공식을 외워주시면 됩니다. 커리어 목표에서 세운 건 포트폴리오 완성하기이다. 두 가지 행동, 포트폴리오의 좋은 이미지나 레퍼런스들을 다양하게 찾는 행동이라든지 또는 하루에 한 페이지에서 두 페이지 작성하기 설정을 해주시고, 월수금은 내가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요일이다. 화목토 또는 내가 화목은 꼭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기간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영어를 유창하게 하는 것을 설정을 했다. 그 목표를 위해 필요한 행동 두 가지. 문장 표현 하루에 한 가지씩 외우기 또는 단어를 하루에 5개씩 외우기, 일주일에 30개씩 외우기와 같은 행동을 정해주시면 되고, 월화수목 금토일은 하루에 한 개씩 문장을 외울 거다 또는 월수금을 문장을 외우고 화목토는 단어를 외울 거다와 같은 요일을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나는 대학생 공주인데 외부 활동하기를 목표로 담았다고 해봅시다. 외부 활동을 찾아주시는 행동 또는 필요한 서류를 작성하는 행동, 이러한 행동들을 잡아주시면 되고 요일도 자신의 상황에 맞게 해주시면 됩니다. 나는 학생이다. 국어 성적 10점 올리기. 내가 약한 비문학을 하루에 한 개씩 풀어준다든지 기사나 신문기사 읽는 연습을 해주시거나 자신이 필요한 부분들을 채울 수 있는 행동들 두 가지 그리고 요일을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주간 일요일 리뷰입니다. 12주차 프로젝트가 왜 조금 더 빠르게 목표를 이룰 수 있냐 하면은 주간 회고 때문입니다. 우리는 일주일을 1개월로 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번 일주일 동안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한 것들이 내가 어떤 부분이 부족했고 어떤 부분을 다시 열심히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부분을 계속 미루고 게을리 행동했는지가 바로 한눈에 보이는 거죠. 아무래도 내가 했던 행동들을 바로바로 회고할 수 있고 되뇌어 볼 수 있고 반성할 수 있으니까 목표에 다다르기 위해 행동들을 빠르게 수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일요일에는 이번 한 주 동안 내가 했던 것들, 어떤 부분들이 놓쳤고 어떤 부분들이 부족했는지를 바로바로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12주차 프로젝트를 조금 더 장기적으로 포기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의 아주 작은 팁이 있는데요. 첫 번째, 기준 낮추기입니다. 건강이라는 카테고리에 일주일에 3번 1시간 운동하기 라고 했다면 30분만 운동을 해도 했다고 표시를 해도 됩니다. 나에게 너무나 꽉 막힌 듯한 그런 행동, 자괴감이 느껴지지 말고 어느 정도 시작을 했고 절반 정도는 했다면 체크를 해주셔도 됩니다. 두 번째, 12주 프로젝트를 많은 사람들과 공유해도 되고 함께 공부하는 친구, 취업을 준비하는 동료, 스터디를 하기로 한 멤버들, 이런 사람들과 함께 12주차 프로젝트를 같이 해서 서로에게 주간 회고들을 얘기하는 시간을 가져준다면 나 혼자 진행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조금은 더하지 않겠어? 내가 보이지 않는 것들이 상대방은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너 이 부분 왜 안 했어? 너 이거 지금 너무 부족해. 너 지금 이거 할 때가 아니라 이거 해야 돼. 말해줄 친구 또는 동료, 부모님 또는 연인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제가 처음으로 실행하는 이벤트인데요. 저와 1대1로 1시간 상담하는 이벤트입니다. 갖고 있는 고민이나 내가 진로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또는 내가 이 12주차 프로젝트를 어떻게 세워야 할지 모르겠다, 취업, 이직 이런 부분들이 감이 안 잡힌다. 여러분들을 Zoom을 통해서 1대1로 만나고 해결해 드릴 수 있는 이벤트를 가져와 봤는데요. 여러분들 이번만큼은요, 연애 상담 아니고 뷰티 상담 아닙니다. 인생 선배로서 오로지 여러분들의 인생, 진로, 그리고 내가 나아가야 할 방향은 어디인가에 대한 얘기를 해줄 시간이 될 겁니다. 댓글과 더보기란에 여러분들의 정말 진득한 사연을 담아주시면 제가 일일이 다 확인을 해서 총 10분 1시간씩 1대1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벤트는 끝까지 본 우리 공주들만이 알 수 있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꼭 신청을 해주시고요. 정말 반응이 좋다면 한 번 더
가져올까 생각해볼게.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도 우리 공주들한테 정말 어마어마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삶의 목표를 잡았고 나아가는 행동까지 세웠습니다. 그 다음은 바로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2026년도 정말 정말 활활 불태워서 원하는 삶을 다 살고 원하는 것들을 다 쟁취할 수 있는 그런 새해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